오늘 여왕의 집 예고는 감정적으로는 재인의 절망, 서사적으로는 자영의 복귀라는 두 축이 강하게 충돌하는 회차입니다. 재인의 죽음, 암시와 함께 또 다른 인물 최자영의 출소가 몰고 올 폭풍의 서막이 예고되죠. 여러분, 진심으로 말해도 될까요? 이번은 심장이 찢어지는 내용입니다. 드라마가 너무 심하게 흘러간다. 바닥이라 생각했더니 그 지하실이 또 있더라입니다. 재인이 은호 곁으로 가기 위해 스스로 죽음을 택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과거의 폭탄, 최자영이 출소합니다. 이번 화 단 한 장면도 놓치면 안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갈게. 재인의 죽음 선언 갑니다. 예고 속 가장 충격적인 대사입니다. 은호야, 엄마가 곧 갈게. 조금만 기다려. 이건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에요. 재인은 지금 은호를 따라 죽으려는 결심을 합니다. 그동안의 복수, 권력, 집착 전부 내려놓고 이제는 아들과 함께 라는 단 하나의 이유만 남은 겁니다. 재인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장면 이제 나왔습니다. 시청자들 눈물샘 완전 폭발 준비하세요.
한편 최자영의 출소 후 전선은 완전히 뒤바뀔까? 언론 보도 속에 뜨는 단 한 줄. YL그룹 3호 최자영, 조기 출소. 그 순간부터 모든 판도가 흔들립니다. 최자영은 황기찬의 장모이자 과거 세리와 기찬을 키운 마크 실세, 동시에 과거 사고와 비리의 핵심 증인. 검정색 우향 화살표 그녀의 등장은 그동안 감춰졌던 세리의 과거, 회사 비리, 기찬의 뒤통수 행각까지 줄줄이 터질 조짐입니다.
재인의 죽음 진짜일까? 주인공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의심 포인트 하나 던져봅니다. 재인이 정말 죽으려는 걸까? 단순한 자살 암시, 아니면 모두를 속이기 위한 위장 자살 시도. 복수극 전개에서 자주 쓰이는 방식이긴 한데 너무 잔인하잖아요. 죽은 줄 알았지? 근데 난 지켜보고 있었어. 이 대사 재인 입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즉, 이 장면은 감정 포화 복수 전환의 트리거일 수도 있어요. 잘 지켜보자고요. 이대로 가면 안 되잖아요. 첫 번째 관전 포인트. 재인, 정말 죽음을 선택할까? 예고는 암시 정도고 전개는 반전일까? 도윤과 도유경이 도움이 될까? 두 번째 관전 포인트. 자영의 출소, 누구에게 치명적일까? 기찬과 세리의 과거가 드러난다면 YL그룹 전체가 흔들릴 수 있을까? 세 번째 관전 포인트. 기찬, 재인 죽음 앞에서 어떻게 흔들릴까? 진짜 진실 감정 보일까? 이미지 메이킹일까? 분노 vs 해안의 변곡점. 네 번째 관전 포인트. 세리는 최자영 출소에 어떤 반응 보일까? 내가 만든 괴물이 돌아왔다 전개 예상해보고요. 세리의 빌런 라인 내부 분열 시작 가능성 커질 것으로 추측해봅니다. 여러분, 재인이 죽음을 선택하는 이 장면 진짜로 감정선 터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영의 복귀는 이 드라마의 지형을 통째로 뒤바꾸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재인, 진짜로 죽음을 선택할까요? 아니면 모두를 속이기 위한 계산된 작전일까요? 그리고 자영은 누구를 먼저 사냥할까요? 댓글로 뇌피셜 폭주해주세요. 좋아요는 재인을 구하는 길이고 구독은 자영의 반전 시작의 신호입니다. 여왕의 집 다음 뇌피셜도 기대해주세요.